신흥사 문화재 안내도 신흥사. 자, 이렇게 많은 절들이 암자가 있군요. 자, 음, 우리나라의 적성에 보면 대부분이 참나무입니다. 그리고 설악산, 설악, 설악산, 해발 고도가, 지금 해발 고도가 몇 메타 정도인지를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대나무도 자라고 있군요. 음, 굵은 대나무는 아니고 가느라, 가느다란 대나무. 음, 수풀이 여름에는 상당히 울창한 숲을 이룰 것 같습니다. 벚꽃나무인 것 같습니다. 벚꽃. 음, 분명히 수령도 수십 년은 된 것 같은 굵은 벚꽃이군요. 음, 벚꽃.
자, 여기에서 아, 보이는 설악산 음, 기암괴석이 동영상으로 잘 담겨질지 의문입니다. 아, 보시면은 제가 줌으로 당겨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연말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저물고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여기서 출발을 하는군요. 외설악, 외설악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케이블카, 케이블카가 오늘은 케이블카를 운행하기가 힘든 상황, 기후 상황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만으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여기 이정표, 이정표를 담겠습니다. 대청봉 십 점 팔 킬로미터, 비선대 이 점 팔 킬로미터, 울산바위 삼 점 육 킬로미터, 신흥사 영 점 오, 비룡폭포 이 점 사 킬로미터, 토왕성 폭포 전망대 이 점 구 킬로미터. 자, 이렇게 설악산의 여러 봉우리들을 안내하는 안내 표지 팻말이었습니다. 케이블카, 케이블카를 운행하지 못하는 오늘 기상 상황이라 합니다. 자, 우리가 금강송이라고 얘기를 하는 Korean Red Pine입니다. 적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금강소나무, 금강송, 혹은 다른 말로, 다른 말로도 자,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금강소나무, 우리나라 소나무는 분포지역에 따라 동북형, 중부남부 고지형, 금강형, 중부남부 평지형, 안강형, 위봉형으로 나누어진다. 그중 설악산에서, 설악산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소나무, 이걸 금강형 소나무라고 부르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금강산에서 처음 존재가 알려졌기 때문에 금강소나무 또는 강송이라 불립니다. 금강소나무는 줄기가 곧고 황적색 소나무의 한 품종으로, 황적색 소나무의 한 품종으로 자, 질 좋은 목재를 생산합니다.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금강송. 실제로 이 설악산뿐만 아니라 이 금강산에 가면은 아주 금강송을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금강송. 자, 가지가 많습니다. 자, 이 가지를 여기에는 아주 곱게 잘 자란다고 했는데 실제로 저 가지치기를 해야만 곱게 잘 자랍니다. 가지치기 누가 할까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가지치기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닌 자연의, 자연 상태에서 가지치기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눈에 의해서 곁가지가 잘려져 나갑니다. 그렇게 하여 아주 직선적으로 잘 자라는 금강산의 금강송을, 금강송을 구경하신다면은 이 설악산에 존재하는 금강송보다 정말로 멋진 금강송을 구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추천을 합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는 이 금, 금강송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저런 형태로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두 그루가 아닌 전체 산 전체에 보이는 저 금강송과 같이 아주 멋진 우리나라 소나무, 소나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재선충에 의해서, 재선충에 의해서 소나무가 많이 제거가 되고 병들어가고 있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이 금강송, 이 적송이 우리나라의 고유한 소나무가 빨리 사라질까 걱정이에요. 실제로 우리보다 이 재선충의 큰 피해는 일본이 미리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재선충의 피해를 입어서 이 적송이, 금강송이 사라질까 걱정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갈 수 있는 자, 설악산 케이블카를 동영상으로 담고자 합니다. 자, 케이블카, 케이블카를 출발시키는 자, 곳입니다. 케이블카 출발 지점입니다. 자, 케이블카.
네. 어? 아, 마침 오늘 강풍 때문에 케이블카를 탈 수가 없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케이블카 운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자, 조금 아쉬운, 아쉬운, 예, 상태입니다만, 일단, 음, 네, 케이블카 탈 수 없는 상황에서 동영상 담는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